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는 진짜 중고차입니다. 국내 플래그십 세단의 기준이라 불리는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일만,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게다가 사륜 시스템까지 갖춘 모델이라 주행 안정성에도 확실히 우수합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, around view, 선명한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운전할 때 꼭 필요한 헤드업 디스플레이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고급 옵션인 고스트 도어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는 신품급 컨디션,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편의성과 유지 관리 모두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. 플래그십 세단 이큐구백의 가장 큰 매력은 묵직한 정숙성과 부드러운 승차감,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이 주는 여유로움입니다. 출퇴근은 물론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활용도 높은 세단입니다. 또한 이 차량은 다이렉트 판매 방식이 진행되어 중간 판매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. 좋은 조건 그대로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. 상담은 언제든지 편하게 가능합니다. 연락만 주시면 영상통화로 실차 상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서류, 옵션, 실내의 컨디션까지 투명하게 모두 보여드립니다. 지역이 멀어도 문제없습니다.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홈서비스 탁송거래 가능하여 집 앞에서 바로 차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이천십육 년식 십일만 킬로 완전 무사고, 파노라마 썬루프, around view, 헤드업 디스플레이, 고스트 도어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전동 트렁크까지 갖춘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AWD 고급 플래그십 세단을 가성비 좋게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.